지하. 자, 오랜만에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지금 사월 십육일부터 오늘 유월 일일까지 럭비팜에서 일을 했는데 게톤 영상이 많이 없어서인지 제 영상을 찾아서 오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게톤은 거의 럭비팜 올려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어서 그 럭비팜에 대해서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릴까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hourly job으로 일하고 있고, 이전에는 roster가 주 육 일 근무로 나왔었는데 지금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오렌지 팀, blue 팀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렌지 팀은 월, 화, 수 이렇게 일하고 blue 팀은 목, 금, 토 이렇게 일하는데 일요일이 가끔 할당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오렌지 팀 한 번, blue 팀 한 번 이렇게 나눠 갔는데, 그렇게 되면 오렌지 팀에서 일, 월, 화, 수 일할 때 있고 blue 팀에서 목, 금, 토, 일 이렇게 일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 기본 시간이 원래는 열두 시간으로 알고 있는데 이 빨리 끝날 때도 굉장히 많아요. rugby 첫날에는 여섯 시에 출근해서 오전 열 시 반에 퇴근한 게 최고 적게 일한 날이었고, 요즘에는 아무리 적게 일해도 오후 세 시까지는 일하니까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정도 일하고 있죠. 뭐 일할 때는 세 시간에 한 번씩 break time이라고 해서 첫 타임에는 십오 분 쉬고 두 번째 세 시간 후에 lunch time을 갖는데 lunch time은 삼십 분. 이 삼십 분은 pay에서 제외된 시간이고 다음 시간이 세 시간 뒤에 십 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처럼 딱 정확히 하루 몇 시간을 일하는 게 아니어서 주에 버는 금액이 들쑥날쑥해요. 그래서 지금까지 얼마를 벌었느냐, 사월 십육일 첫 출근을 했고 오늘은 유월 일일이지만 pay 날이 수요일이라서 저번 주에 일한 거는 뺐습니다. 그래서 오월 이십육일에 들어온 금액까지만 계산을 해봤고, 일단 기본 시급은 이십사 점 삼육 불, 하루에 열두 시간 이상을 일했으면 초과 수당으로 열두 시간 이상 한 거에 일 점 사 배를 붙여줘요. 붙이면 삼십사 점 영일사 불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육 주 동안 일한 거를 간단하게 계산하자면 주간 삼천백십팔 점 구삼 불을 벌었고 백오십 점 팔삼 시간을 일했고 초과 시간으로 이 점 삼삼 시간이 계산한 걸로 나옵니다. 첫 주에 삼백 불도 안 되게 벌어서 좀 더 벌 수 있었지만 그 이후로는 오백에서 팔백 이상 일한 만큼 버니까 그 정도를 받았습니다. 오시려는 분들이 많이 궁금하시는 건데 어떤 일을 하는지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 shed에서 일하고 있고, 럭비팜에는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온 사람들은 일반 worker로, shed에서 일하는 사람 아웃사이더, picker로 일하는 걸로 나눠져 있는데, 일단 둘 다 채용 중이긴 한데 아웃사이더는 제가 잘 몰라서 다른 정보를 찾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일하는 shed 업무가 있는데, 럭비팜에는 shed가 shed 일, shed 이, shed 삼이 나눠져 있는데, 그냥 shed는 거의 packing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Shed 일, 이는 cold room으로 되어 있어서 내부로 들어갈 때 장화를 신어야 됩니다. 장화는 일단 럭비팜 내부에서 판매되고 있는데 이십오 불인데 그거를 그 주에 구매하게 되면 다음 웨이지에서 이십오 불을 차감해서 pay 지급이 됩니다. Shed 일, 이는 cold room으로, cold room으로 신선 채소 관리하는데 납품이 콜스, 알디 이런 쪽으로 납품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어떤 packing이냐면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내부 온도는 cold room이지만 영하까지는 안 내려가는 것 같아요. 많이는 춥지 않은데 저처럼 추위를 타시는 분들은 거의 열 시간 이상 일하니까 내부에서 굉장히 춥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감기도 쉽게 걸릴 것 같고, 퇴근하고 집에 오면 얼굴이 진짜 시뻘개져요. 주로 일하는 곳은 shed 쓰리에서 업무를 하고 있고, shed 쓰리는 거대한 창고 같은 건물인데 한쪽 벽면이 뚫려 있어. 뚫려 있어서 이거를 내부라고도 할 수 없고 외부라고도 할 수 없는 그런 구조로 된 건물에서 일하고 있고, 지금 작물로는 옥수수, 브로콜리가 주 작물인 것 같고, 서브 작물로 양상추, 양배추, 배추 정도가 있어요. Shed 쓰리에서는. Shed 일, 이, 삼 기본적으로 남자는 동적인 업무를 많이 하고요. stack을 한다든지 물건을 옮긴다든지 팔레트 만드는 일을 하고 있고, 여자는 이제 칼질, 손으로 할 수 있는 작업들을 보통 여자가 다 담당하고 있습니다. 음, 남녀 모두 단순 노동이긴 한데 일이 좀 힘들면 몸이 힘들고, 좀 일이 쉬우면은 굉장히 지루한 하루를 열두 시간 동안 칼질을 한다거나 감자 껍질 까는 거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지원하시려는 분들이 꽤 있는데 약간 상황이 애매해져. 제가 딱 지원할 때만 해도 주 이 회 인덕션이 진행이 되어서 되게 빠르게 신입들이 많이 들어왔고, 들어오고 나서도 뭐 이십 명 이렇게 들어온 것 같은데, 한 이 주 전쯤 더 주 일 회로 바뀌었다고 한 들어오는 사람도 다섯 명 이렇게 줄었더라고. 지원하시려는 분들은 빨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이 주 전쯤에 또 대거 강제 퇴사를 당해서 한 열 명 정도 또 빠져나가긴 했어요. 갑자기 뭐 roster에 이름이 없었고, 회사 에스엔에스로 라인, 네이버 라인을 쓰고 있는데 갑자기 강퇴시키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불안정한 고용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 같고, 또 이게 코로나가 안정이 되면은 주 육 일로 되돌린다는 말이 있는데, 주 육 일로 되돌릴 경우 월, 화, 수, 목, 금, 토 나눠져 있던 팀을 합치게 돼요. 그러면은 한 팀에 백오십 명 정도가 있다고 하는데 합치면 삼백 명이다 보니까 잉여 인력이 남는 거죠. 그러면 또 그거를 분명 잘리게 될 건데 그거에 대해서도 지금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어서, 로스터가 블루팀은 화요일에 나오게 되는데 화요일에 이름이 있으면 다행히 또 한 주를 버틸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일을 하고 있고, 육 일로만 안 돌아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럭비팜에서 일하면서 장점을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가장 큰 장점은 럭비팜은 일이육삼 폼으로 세컨 비자 신청이 가능하고, 예전에는 주 육 일 일해서 칠 일을 가져갔지만 근데 지금은 삼 일만 일해도 칠 일로 쳐준다고 합니다. 세컨 비자를 신청할 수 있고 굉장히 재밌게 일을 하고 있어서 일단은 외국인들이랑 얘기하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에 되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영어는 되게 못하지만 알아듣기도 힘든 영어를 하고 있지만 일단 그렇게 내뱉을 수 있다는 거에 재미를 느끼고 있고, 호주에서 일하게 되니까 되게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이 많은데 일단 한국인도 많은 편이고 대만인, 중국, 일본인도 있고 동양인도 있고 뉴질랜드, 스코틀랜드, 프랑스, 나이지리아에서 온 애도 있고, 만약에 시티에서 일했으면 그냥 주방에서 한국인들끼리 일했을 텐데 이렇게 외국인들이랑 생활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경험이 주 워홀의 목적이라 이런 생활하는 거에 대해 행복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상 지원나조쿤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